까꿍.
아침 시간이에요. Hi. <laughs> 요거는 이란의 우버 스냅이라는 차예요. Hi, سلام. 안녕하세요 여러분, 꽃언니입니다. 아니, 히잡이 똑같으니까 매일매일 똑같아 보이는구나. 히잡을 사야 되네. <laughs> 저는 지금 테헤란시의 서울로를 걷고 있습니다. 여기를 궁금해하는 사람도 진짜 많아가지고 저도 한번 궁금해서 와봤고요. 이 테헤란로, 그 다음에 서울로 이렇게 생기게 된 이유를 한번 말씀드려볼까 해요. 어, 천구백칠십 년도에는 한국에서 중동 진출이 엄청 유명하던 때였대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란에서 처음으로 한국이란 나라한테 석유를 수출해준 거예요. 그때부터 양국의 관계가 굉장히 끈끈해져서 이제 테헤란시의 시장이 어? 너희 나라와 우리나라 자매결연 맺지 않을래? 그렇게 말을 해서 자매결연을 맺게 되면서 테헤란시에는 서울로, 서울시에는 테헤란로가 생겼다고 해요. 제가 여기를 걷고 있으니까 어떤 영어 할 줄 아시는 분이 저한테 와가지고 <laughs> 여기 왜 걷고 있냐고 물어봤어요. 그러면서 네, 여기 밑에 사람들 운동하는 곳이 있는데 이쪽으로 걸어가라고 저한테 추천을 해줬습니다. 아, 저 사람들은 비니를 쓰고 있잖아요. 히잡 대신에 비니를 써도 된대요. 이란이랑 한국이랑 사이가 좋았을 때 팔레비 왕조가 정권을 잡던 시절이었는데 그 팔레비 왕조가 무너지면서 이란과 한국도 사이가 안 좋아지기 시작했었다고 해요. 쭉 걸어오다 보면은 이 보이는 이 고가도로 있죠. 이 다리가 서울다리예요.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주변을 서울이라는 이름을 붙인 곳을 몇 개 만든 것 같아요. 서울 street이 있고 그거를 따라서 이 큰 다리를 서울 브릿지라고 이름을 지었고, 이제 이 길을 쭉 따라 걸어 내려가면 서울공원이라는 곳을 마지막으로 street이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다리 위를 걷고 있어요. 이 다리는 서울 브릿지입니다. 서울 다리예요. 해진다. 너무 예뻐. 이란 사람들이 한국에 오면 그 필수 관광 코스가 강남에 있는 테헤란로래요. 근데 만약에 저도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 한국 사람들이 이란으로 여행을 많이 오게 되는 날이 온다면 한국 사람들도 과연 이 서울로에 관광을 올 것인가? 올까요? <laughs> 다리를 다 건넜습니다. 이제 서울 스트리트로 다시 접어들었어요. 아, 이제야 좀 거리 강남의 그 테헤란로 같은 곳이 나오는가 봐요. 근데 여기 촬영을 하면 안 되나 봐요. 도로가 넓은 것이 좀 고급져 보이지 않나요? 내가 걸어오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다? 여기 이 서울로에 한식당이 한 두 개만 있으면 여기를 <laughs> 관광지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아, 마약 냄새. 얘네도 마약을 할 수 있구나. 살람. <laughs> 살람. 어, 마리화나 냄새. 오, 대박. 여러분, 저 타워 보여요? 여기서 딱 잘 보인다. 저기 끝에서부터 이제 서울로의 끝입니다. 여기 테헤란은 영상 촬영할 때 좀 조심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고프로나 이제 핸드폰으로 찍고 있으면은 경찰들이 와서 찍지 말라고 하거나 군인들이 와서 찍지 말라고 하는 구간이 있어요. 철조망이 쳐져 있는 관공서 주변 건물 같은 곳 있죠. 아, 깜짝이야. 보안상의 문제 때문에 촬영하는 거를 조금 이제 막 자제를 엄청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거 보면은 내가 북한은 가보지 않았지만 어, 북한, 북한이 이러지 않을까? 약간 싶기도 하고. 자, 서울 스트리트 끝났지만 이 길을 쭉 따라서 서울공원까지 가볼게요. 와, 여기는 펜트하우스에 나오는 그런 아파트 같다. <laughs> 동네가 좀 삐까번쩍하네요. 뭔가 세련된 건물들이 많다고 해야 되나? 이제야 약간 강남 같군. <laughs> 어우, 겨울이라 해가 금방 져.
아, 여긴 좀 진짜 잘 사는 동네긴 한가 보다. 이렇게 다 철창이 엄청 쳐져 있어요. 이런 거 보면 진짜 그렇다? 뭐랄까, 가난하고 못 사는 동네일수록 집이 항상 열려있고, 가진 게 많은 동네일수록 철창이 항상 쳐져 있어. 이런 되게 아이러니하죠. 도착했습니다. 짠짜란 짠짠. 서울공원. 엘지가 딱 적혀져 있네요. 보이시죠? 서울공원도 구경 한번 가볼까요? 이게 부자 동네 안에 있어가지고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조명을 켜긴 켰는데 그냥 일반적인 공원이에요. 생긴 걸 보아하니 어, 도산공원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와, 진짜 조용하다. 이란은 진짜 조용한 것 같아. Soeul street 끝부터 서울공원까지 약 한 두 시간 정도 그냥 슬슬 구경하면서 온 것 같아요. 뭐 여러분이 영상을 보시기에 <laughs> 엄청나게 막 별게 없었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외국에 이렇게 우리나라에 이, 이름이 있으면 괜히 반갑잖아요. 괜히 반갑고 또 고맙기도 하고. 쉬운 일은 아니니까요. 그 나라에 다른 나라의 이름을 갖다 쓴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뭐 우리나라랑 이란이랑 예전에 사이가 어우, 무서워. 사이가 좋았었다고 하니까 음, 좀 의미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이 서울 스트리트들의 투어를 마치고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와, 이건 아프가니스탄 음식이래요. 근데 이거 진짜 우리나라 음식이랑 똑같이 생겼죠? 어? <laughs> 아프가니스탄 음식이 한국 음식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엄청 맛있어. 여기 이렇게 난 같은 데다가 싸가지고. 음, 맛있다. 아프가니스탄식 식사. <laughs> 음, 이거는 약간 그 닭볶음탕 냄새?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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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